안녕하세요. 높이가 잘 안 맞네. 자, 우리 오늘은 전신 타바타 운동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그동안 하체 타바타, 상체 타바타, 그리고 플랭크 타바타 여러 가지를 다 합친 거예요. 그래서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만 뽑아다가 한 거니까 잘 따라와 주세요. 동작들은 많이 알고 있잖아. 그래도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그러면 따라올게요. 이거 뭐죠? Go go! 첫 번째 동작은 사이드 스쿼트예요. 사이드 스쿼트. 많이 배웠죠? 오늘 운동의 포인트는 점점 우리가 내려갈 거야. 처음에 서 있었으면 마지막에 거의 바닥을 눕는 플랭크 동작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사이드 스쿼트. 어깨 너비보다 약간 넓게 벌려주세요. 그 상태로 발 각도 정면이 아니라 우리 발끝이 일직선이 아니라 약간 대각선 향해 뻗어주고, 자, 이 상태에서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게 엉덩이를 뒤로 쭉 빼면서 내려갈게요. 그 상태로 올라오고, 자, 양손은 가슴 크로스나 앞으로 뻗어도 상관없고요. 근데 저는 편하게 어깨 크로스 하겠습니다. 옆에서 보여주면, 자, 발끝 45도 벌려줬고 엉덩이로 뒤로 빼면서, 그렇다 해서 너무 이렇게 되면 안 돼. 알겠죠? 엉덩이를 약간 뒤로 빼면서 다리를 내려주는데 이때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게 내려갔다가 충분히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엉덩이랑 배의 힘, 근육 다 조여주는 느낌 느끼면서 올라오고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20초 별거 아니겠죠? 자, 이어서 두 번째 동작 배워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동작은 사이드 스쿼트 방금 했던 거에서 그 상태에서 올라오면서 무릎을 가슴 높이 여기 겨드랑이로 끌고 올라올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양손 머리 뒤 손깍지 낄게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갔다가 사이드 스쿼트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한 다리 겨드랑이 내려갔다가 한 다리 겨드랑이 내려갔다 한 다리 겨드랑이. 자, 이때 중요한 거, 이 무릎을 가지고 올라올 때 이 옆구리를 조인다는 느낌을 스스로 가져야 돼. 알겠죠? 그냥 대충 하면은 이런 느낌 날 거야. 이게 아니라 내려갔다가 충분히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조여주고 내려갔다 조여주고 내려갔다 조여주고. 아시겠죠? 자, 세 번째 동작 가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동작은 lunge knee up이에요. 말 그대로 런지 동작 알죠? 한 다리 앞에 한 다리 뒤에 뻗어서 내려갔다 올라오는 런지 동작. 이 런지 동작에서 변형을 해서 이 왼다리를 뒤에 있는 다리를 가슴으로 앞으로 끌고 오는 거야. 끌고 오고 내리고 끌고 오고 내리고. 아시겠죠? 쉽죠? 자, 그대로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왼다리 끌고 오기.
하나, 둘, 하나, 둘. 자, 반대. 네 번째 동작은 오른다리 했으면 왼다리 해야겠지? 왼다리 앞에, 오른다리 뒤에. 내려갔다가 오른다리 가져오고, 내려갔다, 오른다리, 내려갔다, 오른다리. 쉬워요. 열심히 따라해보도록. 자, 그럼 다섯 번째 동작 이어서 바로 가도록 할게요. 자, 이어서 다섯 번째 동작 가보도록 할게요. 다섯 번째는 저희가 점점 아까 말씀드렸죠? 점점 앉을 거라고. 자, 다섯 번째 동작은 테이블 포즈에서 시작합니다. 자, 테이블 포즈는 어깨 아래 손목이 있을 거고요. 골반 아래 무릎이 있을 거예요. 정렬 한번 먼저 확인을 해주시고, 자, 확인이 되어 있으면 이제 왼다리에 집중을 해주세요. 왼다리에 집중해서 오른다리를 들어주세요. 자, 지금 무릎이랑 엉덩이랑 같은 높이 맞죠? 자, 이 상태에서 어깨 너무 빠지지 않게 팔에 힘 딱 주시고, 시선은 우리 손과 손 사이보다 약간 앞에 점 찍어서 봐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오른다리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자, 내렸다는 기준은 엉덩이와 무릎 일직선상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자, 여섯 번째 동작은 왼다리입니다. 왼다리. 이제 오른다리에 중심 맞춰주시고 왼다리를 무릎 높이, 엉덩이 높이 일직선. 이 상태에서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반복해주시면 되는 아주 쉬운 동작이에요. 자, 이때 그래도 우리 엉덩이에 스스로 힘을 느끼면서 힘을 주면서 같이 따라해 볼게요. 그래야지 운동 효과는 배가 됩니다. 그냥 하면 아무 소용없어. 힘을 주면서. 일곱 번째 동작은 팔굽혀펴기예요. 팔굽혀펴기. 자, 일단 아까랑 마찬가지로 테이블 포즈. 자, 이 상태에서 자신이 조금 팔의 근육에 자신이 없다 하는 사람들은 무릎으로 한 걸음 뒤로. 그 상태에서 약간 팔 쪽에 체중을 실어주는 거예요. 다리가 아니라 무릎으로 쓰는 거예요. 무릎으로. 이 상태에서 어깨 아래 우리 손목이 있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자, 이 상태로 팔꿈치가 바깥으로 벌어지지 않고 우리 몸통이랑 붙어서 내려갈 거야. 올라오고 내려가고 올라오고. 자, 이때 엉덩이가 너무 이렇게 꺾이거나 너무 이렇게 돼서 이렇게 찔끔찔끔 안 돼요. 꼭 우리 무릎부터 머리까지 일직선 유지해주고 팔꿈치는 몸통 쪽으로 붙여서 내려가고 올라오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아시겠죠? 자, 근데 난 이게 쉬워, 무릎 붙이고 하는 게 쉽다 하는 친구들은 발을 짚어서, 그럼 이제 무릎부터 머리가 아니라 발끝부터 머리가 일직선. 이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팔꿈치 몸통 쪽으로 붙여서 내려갑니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자, 이거 20초 유지해줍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동작 알려드릴게요. 여덟 번째 동작은 플랭크. 플랭크. 우리 팔꿈치로 버텨볼게요. 손바닥이 아니라 팔꿈치로 버티는 플랭크. 테이블 자세에서, 자, 지금 테이블 자세에서 손바닥이 있는 자리에 팔꿈치 먼저 붙여주세요. 붙여주셨고 손가락을 모아줍니다. 손깍지. 그 상태로 양 다리를 뒤로 하나 둘 뻗어주고, 자, 여기서 머리가 일직선 들려 있는지, 엉덩이가 너무 처지거나 올라와 있지 않은지 확인 한번 해주고, 머리랑 발끝이 일직선, 어깨가 빠져있지 않은지 확인. 딱 어깨 힘주고 배에 힘주고 엉덩이까지 힘주고 스스로 몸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셔야 돼요. 이대로 유지합니다. 준비하고 시작. 충분히 내려갔다 올라오고, 자, 올라올 때 어떻게? 복근이랑 엉덩이 힘. 내려올 때는 어떻게? 무릎이 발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5초 더. 오케이. 자, 다음 손 머리 뒤로 손깍지 껴서 사이드 스쿼트에서 knee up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내려갔다 올라오고, 내려갔다 올라오고. 자, 올라올 때 충분히 무릎 당겨주기. 내려갔다 올라오고. 자, 이때 상체 너무 내려가지 않게 내려갔다 올라오고. 중심 잡으면서 하셔야 돼요. 오케이. 자, 세 번째. 오른쪽 다리 앞으로, 왼다리 뒤로. 여기서 런지에서 왼다리를 가슴으로 끌고 와주기. 중심 잡으면서 하세요. 5초, 4초, 3초, 2초, 1초. 오케이. 네 번째 바로 갈게요. 왼다리 앞에, 오른다리 뒤에. 정서 전신이 없어지기 시작했어요. 준비, 고! 끝까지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 너무 힘들다. 오케이. 자, 다섯 번째. 테이블 자세. 자, 테이블 자세에서 오른다리 엉덩이 높이까지 들어주고 시작. 돌렸다 내렸다. 자, 무릎 전체를 들어준다고 생각하셔야 돼. 그냥 찔끔찔끔 이게 아니라 무릎을 들었다 들었다 내렸다.
할 수 있어. 2, 1, 오케이. 자, 바로 왼다리 준비. 바지가 땀복이야, 땀복. 그대로 왼다리 무릎 높이 올려서 준비 시작. 마찬가지로 어깨 빠지지 않게. 이거 안 돼. 이거 안 됩니다. 딱 팔로 지탱해주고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으면 점점 빨리 해봐. 이걸 너무 이렇게 천천히 하지 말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오케이. 시간을 오버했네. 자, 이제 팔굽혀펴기 시작. 콧물 나와 이제. 5초. 팔꿈치 바깥으로 안 돼요. 자, 마지막 갑니다. 플랭크 준비. 한 다리 뻗어주고 시작. 자, 엉덩이가 너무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 어깨 빠지지 않아요. 2, 1, 오케이. 끝났다. 아, 힘들어. 힘들어. 안 보이는데 땀이 막 나고 있어요. 여러분들 하실 수 있겠죠? 이거를 지금 촬영 때문에 한 번을 했는데 여러분들은 한 집에서 한 번 4분 한 번 하고 조금 쉬었다가 또 한 번 하고 조금 쉬었다가 그래도 최소한 2번 이상은 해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발음도 안 나오네. 안녕.